잘 잤어, 루다? 오늘은 무슨 꿈 꿨어요?
누주랑 같이 에버랜드 꿈꿨어.
아, 루루랑 같이 에버랜드 가는 꿈 꿨어?
응.
아이고, 루다 에버랜드 가고 싶니? 오늘은 어디 가는 날이에요?
응. 병원.
에? 아니잖아.
에버랜드.
에? 아니잖아.
주모 친구들.
에? 아니잖아. <laughs> 자기 전에 엄마가 얘기해줬잖아. 생각이 안 나?
응.
트니, 테디, 테니, 테니, 테니 가는 날이잖아.
손에
응. 준비하고 갈까 이제 트니트니?
엄마 아빠랑 가는 날이야 오늘.
응. 갈 거예요, 트니트니?
응.
준비하고 가자.
응. 누주 떨어졌어. 미안해.
응? 룰루 떨어졌어?
누주랑 같이 넘어졌어 이렇게.
그랬어?
응.
그래서 누가 뭐라 그랬어?
응, 미안해.
<laughs> 잘 잤어요?
응.
잘 잤으면 아빠 안아줘야지. <laughs> 루다야 뭐해?
애들 다 앉아놓게.
거기다 앉혀놓는 거야 친구들?
어. 다 밥 먹고 하고 앉아놓은 거야.
밥 주려고 앉혀놓는 거야?
응.
요즘 저렇게 인형들을 앉혀놓는 걸 좋아하더라고요.
애들 다 앉아있어봐, 밥 먹게.
<laughs> 루다도 앉아 같이 옆에. 루다도 맘마 먹어야지. <laughs>
태양이가 누가 맘마 먹여줄 거야.
아, 야옹이가 루다 맘마를 먹여준다고?
응, 스푼.
스푼 줘? 알았어.
태양이야, 맘마 먹여줘.
루다가 먹여줘야지. 아빠는 테디랑 놀아야겠다. 아, 이 친구도 데리고 가야겠다. 아유.
누다는 누두랑 먹을 거야.
루다랑 놀 거야? 아빠 이 친구랑 놀아도 돼?
응.
알았어. 아빠 룰루도 줘.
안 돼. 엄마 장난감 뺏었어.
누가?
아빠가.
<laughs> 바로 이르네, 이러다. 어?
왜 뺏었어, 아빠가?
아빠 갖고 놀아도 된다며, 이러다. 친구들 여기다 다시 여기 앉혀놓으면 되지? 자, 얘도
아니야. 이것도 안 편해, 여기.
그건 너가 했는데. 알았어, 여기다 앉혀놨어. <laughs> <laughs> 귀여워.
친구들 쫄쫄 앉혀놓고 옆에.
요즘 저렇게 인형 친구도 앉혀놓고 자기가 무슨 대장인 거나 선생님처럼 이렇게 노는 거 좋아하잖아요, 그죠?
어, 맞아. 역할놀이 하고요.
어,
그리고 혼자 자문자답해요.
맞아. 혼자 하는 거 보면 엄청 귀여워, 웃기고. 아빠는 씻고 나왔지롱. 엄마랑 뭔 얘기하고 있었어?
걷어지는 다 넘어졌어.
어, 루다 요즘에 잘 넘어진다는 얘기하고 있었지?
아, 맞아. 그래가지고 어저께 이마가 이렇게 빨개졌어요. 아유. 보도블록 바닥에 궁 소리나게 박았는데. <laughs> 오, 잘 입는다. 쉽지 뭐, 치마는 바지도 아니고.
어이구, 잘하네.
어이구, 잘해.
잘했다. 이제 위에 입자, 이리 와.
<laughs> 좋아?
잠깐만 천천히 괜찮아.
어, 숨도 잘 빼. 머리 정리하세요. 머리 스타일. 아, 그렇게 안 하잖아. <laughs> 왜 이렇게 신났어? <laughs> 나 머리 옆에 넘어왔어. 어떻게 정리해요? 그렇지. <laughs> 와, 너 유산균 먹는 거야? <laughs> 좋겠네. <laughs> 곰돌이야?
멈춰지.
맛있어? <laughs> 무슨 맛이야?
하얀 마디.
좋다. 하얀 맛이야?
응. 이거 봐도.
아빠 한번 봐도 돼? Nope. <laughs> 아니, 보기만 한다고 뺏어 먹는 게 아니라 아빠한테 이미 불신이 쌓였니? 한 번만 볼게. 이거 카메라 보여주려고 어떻게 생겼는지. 곰돌이.
하지 마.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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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용. <laughs> 아빠 루다만 보면 장난치고 싶단 말이야. 이 루다가 거울 보면서 붙이는 거야. 어디야? 루다 상처난데. 그치, 여기지. 같이 붙이자고 아빠. 여기 여기 여기.
여기 혼자.
요즘 이럽니다. 붙였어? 이거 맞아? 이거 맞아? 확실해? 여기야 상처? 여기 아니야? 잘 붙여야 돼. 이거를 붙이고 나서 이렇게 손으로 뜨겁게 해줘야 돼. 그래야지 붙어. 그렇지. 아빠랑 같이. 숫자 한번 세볼까? 10까지 세야 되는 거야. 시작. 하나,
둘, 셋, 다섯,
셋, 다섯,
일곱, 다섯,
일곱, 다섯,
일곱.
일곱. 가자. Let's go! 오랜만에 Let's go!
고마워. 빠방들다.
빠방 자니까 쉬타다고?
응.
<laughs> 저희가 보니까 지금 루다가 트니트니 간지 9개월 만에 지금 다시 촬영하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아마 9개월 만에 보시는 걸 거예요. 루다가 이제 트니트니 가서 어떻게 노는지를. 그래서 오늘 한번 여러분들이 25개월 루다는 트니트니에서 어떻게 잘 놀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같이 가보시죠.
비도도
2주 만에 선생님 보는 거네.
진짜니 선생님이니까 루다 얼마나 좋아하는데.
<laughs> 그래, 맞아. 트니트니 비타민 선생님이 루다 얼마나 좋아하는데. <laughs> 가자. 응. 자, 가.
이루다. 예, 어이 잘했어요.
어, 나왔다. 나가서 쳐. 우와. 우와, 잘했다. 자리로 가, 자리로 가.
내 하지 마.
잘했어, 화이팅.
초초 다 먹어버릴 거야.
어? 뭐라는 거야, 갑자기. 와. <laughs> 우와. 와, 잘한다, 루다. <laughs> 항상 이렇게 선생님이 수업을 도와주게끔 유도를 하세요. 와, 하이파이브! 잘했어요. 우와, 오늘 세종대왕님이야, 주제가. 장애물을 건너서 세종대왕님 옷을 입혀주는 거야, 알았지? 루다 할 수 있어요? 이렇게, 화이팅! 화이팅!
루다 얍.
와, 잘한다, 장애물. 점프! 그렇지! 아이고, 잘했다. 자, 또 저기서 가지러 가. 또 모자 집었어? 모자만 집네. 준비, 시작! 아이고, 맞아요. 됐다.
턱턱턱.
와, 이거 이쁘다, 루다야. <gasps> 옷 좀 봐. 너무 이쁜 초록색이야.
자, 친구들 옷 다 입었나요?
네.
네, 그러면 지금부터 얘들아 붓을 들고 한글을 붙여서 책에다가 만들어주세요.
갖고 오세요. 그렇지. 여기다 넣으세요. 여기다 붙여봐. 어디에 맞을까? 그 동그라미가 어디에 맞는 것 같아, 루다야?
여기.
그렇지. 우와. 콕 붙여요, 콕 붙여. 그렇지. 또 갖고 와. 이야, 맞아. 여기다도 놓는 거지? 자, 아, 됐다. 이제는 저렇게 아주 적극적으로 체험에 처음 참석하니까 해줄 맛이 나네요. 이런 거 트니트니 오고 문화센터 와서 뭔가 이렇게 배울 맛이 나. 적극적으로 저렇게 배우니까 선생님도 좋아하고 <laughs> 저보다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우와, 너 엄청 많이 왔다. 그렇지.
누나가 줄 거야.
가서 넣어놔. 그렇지.
친구들
하지 마!
<laughs> 왜? 아니야, 친구가 실수 넘어진 거야. 일로 와.
내가 다 넘어질 거야.
그렇게 하면 아빠가 친구 없어진다 그랬지? 신났어, 신났어.
<laughs> 귀여웠다.
루다야, 장애물 건너서 저기 글자에다가 블록 끼우는 거래. 루다 할 수 있어요?
누나도 해도 있겠어요.
루다도 할 수 있어? 가자. 으차.
루다 글자 블럭 끼워야지. 룰을 완전히 파괴하네.
미안.
아빠 갖다 줘. 옳지.
와, 갖고 왔어?
빼볼까?
식판이구나.
빼볼까?
포크도 있어.
포크도 있고, 스폰지도 있고, 가방이도 있고.
그래. 와, 선물 2개 받았어? 이거 봐봐. 와, 이거 뭐야? 신기한 거다, 그지?
선생님 노랑 찍어주세요.
알았어. 일로 오세요. 조금만 기다려줘. 자, 자.
아빠 이거 봐. 손에다.
보여줘봐, 아빠. 우와.
손에다가 두 개다가 했잖아, 바지다.
어이구, 좋겠다, 루다. 비타민 선생님 거 도장 찍었네.
가자!
자, 이렇게 여러분들께 오늘 루다의 트니트니 수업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예전에는 루다가 겁이 많고 소심해서 제 주위에서만 놀았다면은 이제는 너무 활발해졌어요. 통제가 안 돼요. 아, 그래서 근데 그것도 문제인데 더 문제는 중요한 거는 루다가 언니 오빠들이랑 사귀는데 능숙한데 또래들이랑 사귀는데 되게 미숙해요.
내가 투투 다 먹어버릴 거야! 했지요.
그래, 왜 그렇게 나쁘게 말하고 화내듯이 얘기해, 친구들한테는. 루다야, 친구들이 가까이 오기만 해도 내 거야, 내가 할 거야 이러는데 아, 민망하더라고요. 거기 같이 계신 학부모님들한테 또래들을 자기 경쟁자로 느끼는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네요. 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루다야, 친구들한테 내 거야, 내가 혼자 할 거야 그러면 안 돼. 오면 어서와, 반가워 이렇게 얘기해야지. 루다한테 가까이 온다 해서 루다 거 뺏는 게 아니야, 루다야. 어쨌든 오늘 이렇게 루다의 트니트니 수업을 보여드렸네요. 이제 집에 가서 좀 쉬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갈 거야.
이제 초록 보니까 갈게.
아, 어떡해.
루다 아빠랑 집에까지 오면서 얘기 많이 했죠? 친구들이 다가오면은 뭐라고 얘기해야 한다고 배웠죠? 만나서
반가워.
그리고 같이.
같이 놀자.
그래, 맞아. 다음에 만나면 그렇게 한번 해보기로 했지? 루다 할 수 있어요? 알았어.
토니 토니 텅기님이가 준 거야.
와,
엄마, 토니 토니 텅기님이가 도당기고 주셨어.
도장 찍어 주셨어? 와, 멋지다. 루다 엄청 잘했나 보다, 오늘.
또 친구들이 다가오니까 내 거야!
그래.
하지마! 내가 그래서 교육을 계속 시켜서 차에서 루다, 친구들이 루다 다가오면 뭐라고 한다고?
고마워.
만나서
반가워.
그리고 우리
그래.
같이 놀자.
그렇지.
그렇지.
친하게 지내자 해야 되지, 루다야.
앞으로 얘 또래 사교성 교육에 좀 집중을 해야 될 것 같아.
둘, 셋.
자러 가자, 루다야.
가야지. 우리 또 가지.
그래, 잘 자야지 놀이터 가지.
응, 놀이터.
나와, 자러 가게.
A few minutes later.
조금만 다 놀았어.
다 놀았어?
<laughs> 이거 뭐야 이게?
안개.
안경 쓴 거야? 안경 쓰고 놀았어?
멋있다.
자, 낮잠 자러 가자.
응.
오늘 트니트니 재밌게 하고 온 거야?
저는 과제 도장 받았지요. 두 개다가.
두 개 다 받았어? 루다가 너무 잘했나 보다, 그치? <laughs> 표정 봐. 그러니까는 낮잠 코 자고 우리 또 놀이터 가서 재밌게 놀자, 루다야.
<laughs>
잘 자.
또. <laughs> 또. <laughs> 엄마, 수분 어디 갔어?
루다 잘 잤어? 뭐 찾아?
수분.
스푼? 여기 있네. 짜자잔. 루다 배 먹어야겠다. 냠냠냠냠냠.
자꾸 먹어.
루다 팔 먹어야지. 입.
자꾸 먹어.
엄냠냠냠. 아, 내 발. 아. 아빠 발 먹었어? 루다 볼 따고. 냠냠냠냠냠.
간지러워.
루다 턱.
간지러워.
냠냠냠냠. 이번에 루다 어디 먹을까?
코,
코 먹을까? 일로 와. 이. <laughs> 이번에 또 어디 먹을까?
입,
입. 알았어. 우 해야지. 아빠 먹기 편하게 우 해줘. 뿅. 암냠냠. <laughs> 마지막으로 아빠 볼 한 번만 더 먹으면 안 돼? 뭐 이렇게 해줘. 이렇게 먹기 편하게 이렇게. <laughs> 뿅. 엄냠냠냠냠. <laughs> 자, 그럼 좀만 쉬었다가 놀이터 가자.
응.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빠빠이.
딸기 우유야.
딸기 우유야?
다 먹겠습니다. 포코, 포코. 아빠가 먹지 마. 내가 얼른 먹을 거야. 내가 얼른 먹을 거야.
어, 알았어. 잡아주려고 한 거야, 루다. 이렇게 잡아주려고. 무거울까봐. 맛있어? <laughs>